비싸고 화려하고 멋있는
이런 게 아이디어 빼빼로지. 금가루를 날려 탕탕 빼로 빼로.
음. 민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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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아. 너 무슨 맛 빼빼로 좋아해?
어, 뭐, 뭐? 아이, 나는 너가 주는 빼빼로면 다 좋지. 근데 필요 없어. 난 너만 있으면 돼.
뭐? 아, 물론 나도 민준이 너만 있으면 괜찮긴 한데. <laughs>
아, 진짜야, 예서야. 나 빼빼로 안 받아도 돼.
어, 그러면 우리 이번 빼빼로데이는 그냥 넘어갈래?
그래, 그냥 빼빼로데이 하지 말고 우리 같이 맛있는 마라탕 먹으러 가자.
그래. 에? 민준아, 너 빼빼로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아이, 뭐 빼빼로 좋아하긴 하는데, 아, 예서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 그리고 십일월 십일일은 가래떡데이야.
아, 샌즈! 나 떡 치워야 돼? 가래떡데이? 아, 아, 뭐 그렇지. 그런데 또 여친이 직접 만들어주는 수제 빼빼로는 또 다르지 않겠니?
아니, 수, 수제 빼빼로?
응. 아, 막 되게 좋고 비싼 재료들 팍팍 넣어가지고 만든 아주 고급 수제 빼빼로 있잖아. 색깔도 좋고 막 진짜 보기만 해도 군침 막 흐르고 막 그런 거. 아, 나도 뭐 잘 만들 자신 있는데. <laughs>
아, 근데 수지야, 너 남친 없어서 만들어줄 사람 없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니거든? 뭐 남친 있어야만 빼빼로 만드니? 나 매년 빼빼로 만들었어, 매년. 어, 수, 수제로다가.
에이, 그래도 이번엔 좀 쉬어. 어차피 남친도 없.
아니? 나 줄 사람 많은데? 야, 너 내가 만들어 온 거 보고 달라고나 하지 마. 알겠니?
아이, 왜 저래?
아이, 그래도 친군데 빼빼로 나눠줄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나도 친군데.
아이, 남친 없는 수지도 만드는데 나도 민준이 거 만들어야지 뭐.
아, 오늘 집 가서 무슨 비싼 재료 있는지 찾아봐야겠다.
아, 민준이한테는 안 한다고 했지만 그냥 서프라이즈로 한번 만들어봐야겠다. 아, 진짜 고민되네. 뭐 만들지? 아, 아, 아 수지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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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수지! 너 빼빼로 어떻게 만들 거야?
아, 뭐 당연히 아주 비싼 걸로다가 만들 건데? 누가 봐도 이거는 한수지가 만들었다 할 정도로 아주 삐까번쩍하게 뭐 그런 거 있잖니?
아이, 나는 돈이 없는데. 아, 그, 그래도 수제 빼빼로면은 아, 비싸고 그런 것보다 정성과 사랑과 맛이 중요하지. 그럼 된 거지 뭐.
뭐야? 너 진짜 빼빼로 만들게?
아, 민준이만 못 받으면 좀 그렇잖아. 아니, 너 말대로 수제 빼빼로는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아, 당연하지 그럼. 야, 그러면은 우리 빼빼로데이 날 만든 거 직접 대결해볼래?
그래, 대결해보던가. 아무리 너가 비싼 빼빼로를 만든다고 해도 내가 당연히 이길 수 있거든. 남친 없는 너보단 내가 더 잘 만들겠지 뭐.
돈 없는 너가 저렴한 재료들로 갖다가 뭘 만들겠니?
내가 최고로 저렴하게 만들어서 아주 예쁜 빼빼로 보여줄 테니까 뭐 한번 어디 한번 해봐 그냥. 하! 아, 물론 맛도 있을 거야. 하! 그리고 너 거보다 이쁠걸. 하!
그래, 한번 열심히 만들어 보렴. 쫄린다고 빼빼로데이나 안 갖고 오고 뭐 그런 거 없기다. 아, 네, 여러분, 뭐 저는 딱히 뭐 줄 사람은 없지만 예서랑 대결하기로 한 거니까 빼빼로 뭐 그까이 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 빼빼로는 저의 재력을 활용해가지고 아주 화려하고 비싼, 어디 가서 돈 주고도 못 사는 그런 빼빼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다가 뭐 남으면은 뭐 김서준한테 뭐 주던가 하죠 뭐. 우정 빼빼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하여튼 그러면 한번 빼빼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준비한 재료 깜짝 놀라지 마세요. 그냥 초콜릿을 사용하는 건 조금 음. 두바이 현지에서 직접 제작한 이 두바이 초콜릿도 준비했고요. 요즘 유행하는 Swedish 젤리 있잖아요. 저희 아빠가 또 스웨덴에서도 이제 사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Swedish 젤리도 준비했어요. <laughs> 이미 이긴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저희 한수지 꽃밭에서 직접 재배한 식용꽃이고요. 이거 진짜로 귀한 거예요. 그리고 진주 농장에서 자연 진주를 준비했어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금광산이 있거든요. 저희 금광에서 직접 채굴한 이 금을 가루로 이렇게 만들어서 금가루를 날려 이렇게 해서 금가루까지 똑 뿌리는 비싸고 화려하고 멋있는 빼빼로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저는 한번 이 두바이 초콜릿을 중탕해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바이 초콜릿을 중탕해 왔고요. 아, 근데 저는 그냥 빼빼로를 막대과자로 하는 건 좀 별로라서 저는 이렇게 저희 저택 파티시에 분이 만들어진 아주 고급 버터로 만든 휘낭시에로 한번 빼빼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벌써부터 너무 맛있겠잖아. 이거 하나만 먹어도 맛있어. 두바이 초콜릿을 고급 휘낭시에 붙여가지고, 어머, 너무 맛있겠다. 피스타치오가 통으로 들어있어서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이 초코 휘낭시에도 저희 초콜라티에 분이 따로 계시거든요. 그분이랑 같이 이렇게 제작을 한 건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한 입 먹어봤으면 좋겠다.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재미가 없죠. 그래서 저는 이제 꽃이랑 진주랑 금가루를 뿌려서 화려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꽃을 이렇게 올려서 아주 고급스럽게 마치 제가 이 빼빼로에 올라간 기분이 들어요. 어머, 너무 이쁘잖아. 아닌가요?
한수지 플라워에서 이제 재배한 꽃이라 그런지 아주 예쁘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바다에서 온 자연 진주를 뿌려가지고 아주 아주 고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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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 게 뭐가 있냐만 하겠지만 저희 진주 농장도 되게 잘 되거든요. 그래서 뭐 손쉽게 이런 재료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저의 승리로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금가루도 같이 뿌려줄 건데요. 식용 금가루라 가지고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설마 못 먹는 거라겠어요. 평소에도 많이 먹는 거라서 못 뿌릴 게 뭐가 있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옆에다 꽃을 하나 놔주면은 아, 너무 이쁘잖아? 금가루를 날려 나의 사랑이 듬뿍 들어가. 어, <clears throat> 뭔 사랑이 들어가. <laughs> 그냥 한 말이에요. 자, 이번에는 저희 해외 회사에서 직접 제작한 이 빼빼로가 있거든요. 한수지 빼빼로에다가 Swedish 젤리를 그냥 꽂아가지고 한번 주려고요. 빼빼로 하나만 해도 거의 오만 원 정도 할걸요? 일단 Swedish 젤리에 구멍을 내가지고 빼빼로에 직접 꽂아줄게요. 어. 아, 찢어졌잖아. 음, 역시 우리 아빠가 만든 거라서 너무 맛있다. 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꽂아가지고 할게요. 뭐 얼만큼 정성스럽게 만들어야 돼 내가. 한수지가 말이야, 안 그래? 짜잔! 한수지표 빼빼로를 완성했습니다. 너무 화려하고 이쁘지 않나요? 제가 봐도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빼빼로들을 포장해 줄 건데요. 이왕 만든 거 열심히 포장해 볼게요. 원래는 빼빼로데이에 저희 파티실 분들이 직접 다 만들어 주셔가지고 굳이 제가 이렇게 만들 필요는 없었거든요. 근데 예서랑 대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제대로 해서 한번 대결해 보려고요. 누가 더 대단하고 멋있는 빼빼로를 만들었는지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해 주세요. 뭐 보나마나 저이겠지만요, 뭐. <laughs> 자, 이렇게 귀엽게 만든 Swedish 빼빼로도 포장해 줄게요. 이거 다 합치면 적어도 한 백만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포장한 거니까 받는 사람은 진짜 좋겠다. 누군진 모르겠지만. 근데 이렇게 하면 조금 심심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넣어보려고요. 다들 페레로쉐 다들 좋아하시죠? 이것도 저희 아빠가 인수하셔가지고 저희 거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넣어주면서 뭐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는 느낌으로 넣어줄게요. 짜잔! 이렇게 해서 한수지표 빼빼로 완성! 정말 누가 받을진 모르겠지만 좋아할 것 같긴 하네요. 나 한수지가 만든 최고급 빼빼로니깐요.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아, 원래 빼빼로 안 만들라고 했는데 한수지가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빼빼로를 만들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빼빼로는 비싸고 막 고급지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예서처럼 귀엽고 깜찍한 그런 빼빼로를 만들면은 민준이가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어, 뭐 한수지는 비싼 재료로 하겠지만 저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재료로 아주 귀여운 빼빼로를 만들 거라고요. 이거 빼빼로랑 홈런볼만 있으면은 엄청 귀여운 빼빼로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한번 지켜보라고요. 여기 빼빼로에다가 홈런볼을 껴주기 전에 하나 먹어요. 아. 음, 델리셔스. 그래서 이 빼빼로에다가 홈런볼을 껴줍니다. 색깔 초콜릿을 제가 미리 녹여왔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담궈가지고, 에이, 이건 실패했으니까 내가 먹어야겠다 그냥. 아우. 음, 맛있죠? 그래도 초코니까 초코에다가 초콜릿을. <gasps> 너무 맛있겠잖아. 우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는 거예요. 이러면은 색다른 빼빼로를 먹을 수 있걸랑요. <laughs> 그럼 계속 만들어 볼게요. 우와! 어차피 빼빼로 이렇게 맛있는 게 있는데 굳이 처음부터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 아, 아 맛있다. 아, 음, 맛있다. 그 다음에는 색깔들을 다 섞어가지고 하면은 탕후루 빼빼로가 되지 않을까요? 아, 진짜 나는 아이디어 뱅크야, 뱅크. 짜잔! 이건 삼색 경단이에요. 저의 미술 실력 다들 아시죠? 제가 초코펜으로 이쁘게 그림을 그릴 거예요. 이런 게 아이디어 빼빼로지. 아, 진짜 한수지는 너무 맨날 돈돈 거려가지고 그러다 큰일 나. 그러면은 이쁜 빼빼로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얼굴을 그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여기 까망이에는 귀여운 눈, 코, 입을 그려줄게요. 약간 똥이에요, 얘는. 똥 모양 빼빼로! 똥빼로! 똥을 잘 쌀 수 있는 빼빼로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눈사람인데 겨울이 하나도 안 추워지는 그런 느낌이죠. 그 다음에 아주 시대의 명작이 될 잔망 루피 빼빼로! 군침이 싹 도는 그 느낌으로 그려줄 거예요. 군침이 싹 도는 잔망 루피. 믿기 힘들겠지만 잔망 루피 맞습니다. 악플 금지입니다. 고소할 거예요. 초록색은 크롱을 만들면 되겠다. 크롱, 크롱, 크롱. 뭔가 어디가 아파 보이긴 하는데 크롱입니다. 그 다음에는 귀여운 캐릭터를 만들어 볼게요. 안 돼! 외계인인 거야. 외계에서 와서 화가 잔뜩 났어요. 그래도 귀엽죠? 제가 만든 거. <laughs> 이 마지막은 그냥 당고 초콜릿으로 놔두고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아주 특별한 초콜릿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엔 어떤 빼빼로냐면요, 이 빼빼로를 얇게 펴주는 거예요. 이걸 붙여가지고 빼빼로에다 글씨를 써서 선물하는 거예요. 어때요? 완전 천재죠, 천재! 빼빼로를 정렬한 다음에 이 초코펜으로 여기 사이사이를 붙여줄 거예요. 마치 저와 민준이의 사랑처럼. 히히히히히히. 이거는 빼빼로랑 초코펜만 있으면 되는 거라서 완전 만들기 쉬워요. 저는 민준이랑 저를 한번 직접 그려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한번 제가 열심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민준이가 감동받아서 우는 거 아니야? 진짜로? 아,
어떡해! 태권보이 태권도 복도! 그래! 아, 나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완전 민준이랑 예서잖아! 어떡하잖아! 민준아, 사랑해! 아, 이런 정성이 있어야지 대결에서 이길 수 있다고요. <laughs> 어때요? 민준이에 대한 제 사랑이 아주 많이 느껴지지 않나요? 재료 몇 개 안 썼는데도 이쁜 빼빼로를 만들었어요. <laughs> 승자는 나인 것 같은데. 이거 굳히고 빨리 포장해볼게요. 자, 여러분 다 이제 완성이 돼가지고 포장을 해볼게요. 포장지가 큰 게 없어가지고 그냥 있는 거 아무거나로 하려고요. 이거 빼빼로 사는 거 다 써가지고 용돈 없다. 그래도 그냥 포장만 하면 되지 뭐 어때. 진짜 군침 싹 안 도는 잔망루피 빼빼로. 진짜 군침 안 돈다. 어떻게 이렇게 생길 수가 있지? <laughs> 이상한 외계인 빼빼로. 이거랑 당고 빼빼로는 같이 포장할 거예요. 아! 부러졌어! 괜찮아, 민준이는 이해해줄 거예요. 아, 또 부러졌잖아! 괜찮아요. 민준이 아무거나 줘도 다 잘 먹거든요. 완성! 이렇게 해서 예서의 빼빼로도 완성했습니다. 아무래도 승자는 예서일 것 같은데요. 한수지가 어떤 빼빼로를 만들었던 예서의 빼빼로가 최고란 말씀! 그럼 한수지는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아흠. 어머, 예서야, 너 상자가 좀 작은 것 같다. 만들다 실패했나? <laughs>
아니거든. 절대로 어, 만들다가 실패해서 내가 먹어가지고 어, 이거 적은 거 아니거든. 하나하나의 정성과 사랑이 듬뿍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조그만 거야. 알고나 말해. 짜잔! 민준아, 여기 선물이야.
예서야, 이거 진짜 수제로 만든 거야? 와, 나 감동받았어. 우리 같이 그려져 있고 민준아 사랑해라니. 아, 너무 감동이야. 그리고 이 잔망루피도 너무 귀엽잖아. 아, 너무 감동받았어. 고마워.
아이, 별거 아니야.
<laughs> 아, 나는 준비 못했으니까 내가 오늘 마라탕 쏠게. <laughs> 아, 뭐 귀엽긴 한데 내 건 못 이길걸? 와, 뭐냐? 너 거 왜 이렇게 커? 아니, 줄 사람도 없으면서.
너 설마 김서준이랑 잘해보려고?
뭐? 야, 김서준이랑 잘 되긴 뭐야? 그냥, 아, 그냥 다 같이 나눠 먹으려고 사온 거지. 아니, 만들어 온 거지.
어, 그럼 나 이거 가운데 있는 금가루 먹어도 돼? 아, 맛있겠다.
아, 아, 이거는 그냥 유통기한 지난 초콜릿으로 만든 거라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딴, 딴 거 가져가, 딴 거, 뭐 이런 거. 어, 어.
아, 뭐야. 먹을 수 있게 만들어야지. 아, 유통기한 지난 걸로 만드는 게 어딨어. 너가 졌다, 이게.
야, 김서준, 너 오늘 빼빼로 받기는 했니? 어? 어, 나, 나? 아, 나 못, 못 받긴 했는데. 아, 그럼 이거 먹던가. 아, 뭐 애들 줄 거 다 주고 그냥 남은 건데 뭐 그냥 너 먹어? 절대 막 너 생각해서 만들고 막 절대 그런 거 아니니까 어, 오해는 하지 말고. 우와, 진짜 잘 만들었다. 역시 우리 들고양이. 잘 먹을게. 고마워. <laughs> 뭐 잘 먹던가 말던가. <laughs> 나 완전 신경 안 써? <laughs> 네가 먹던지 말던지. <laughs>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예서의 빼빼로랑 수지의 빼빼로 중에 어떤 게 더 예쁘고 잘 만들었는지 댓글로 투표해주세요. 안녕!